자, 이제 이 뒷라인을 할 건데, 뒷라인 쪽은 이렇게 어깨 넘는 단발 기장이고, 이제 nape단부터 차근차근 이제 올라가는데, 이게 잘 제대로 수량이 제대로 안 들어가면은 머리가 이렇게 뚜껑이 져요. 그러니까 이거는 정확하게 들어가야 돼요. 자, 그러면 붙임머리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nape단 두 줄 정도 올라갔어요. 이 정도로 올라갔기 때문에 기장은 좀 길어요. 이렇게 nape단까지 올라갔고, 이제 계속 올려볼게요. 이거 no tip이랑 이렇게 보면은 no tip이랑 팁 있는 거랑 믹스를 했어요. 이제 머리를 묶었을 때 이런 팁이 안 보이게 하기 위해서 no tip이랑 팁 있는 거랑 믹스를 했어요. 자, 자 이렇게 이제 붙임머리를 다 했는데, 우선은 제일 중요한 거 마무리할 때 이걸 빗질을 해주면서 어디가 티나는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 이렇게, 이렇게 한 번씩 튕겨 봐야 돼요. 딱 튕겨 보면 이렇게 따로 노는 부분 있죠. 여기 이렇게 딱 보면은 따로 노는 부분 없죠, 이쪽은. 그러니까 이쪽은 따로 놀잖아요. 그러면 살짝 몇 가닥 더 넣어야 돼요. 이런 식으로 이제 따로 노는 부분을 찾아갖고 수정을 해줘야 돼요. 너무 많이 올라가면은 붙임머리 피스의 팁이 보이겠죠? 그러니까 너무 많이 올라가지 않게끔 이거는 주의해서 좀 더 수정을 할게요. 수정한 거예요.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따로 안 놀잖아요, 머리가. 이런 식으로 이제 같이 믹스가 돼야 돼요. 여기서 이제 커트를 살짝 해주고 연결시키는 작업을 하면은 좀 더 자연스러워지겠죠. 그리고 난 뒤에 이제 마무리를 해볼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이제 마무리 해주면 되고, 끝에 쪽에만 웨이브를 건 거예요. 끝에 쪽에만 거의 걸어서 마무리를 해주면 돼요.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그냥 끝에 쪽만. 여름에 이제 하실 때 주의할 점 같은 경우는 이제 머리 잘 말려주시고 빗질 잘 해주셔야 돼요. 그러니까 커트를 꼭 해줘야 되는 이유가, 이렇게 넘겼을 때 약간 사이드 뱅처럼 이렇게 이렇게 넘겼을 때 넘겼을 때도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빠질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둔 거예요.